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헤라클레스 즈볼레입니다. 홈팀 헤라클레스는 4-2-3-1을 쓰며 쿨레노비치가 전방 포스트를 맡지만 순간 가속이 부족해 마무리 연계가 느립니다. 반 기스트는 이선서 폭넓게 움직이고 전개 참여는 좋으나 수비 복귀가 한 박자 늦습니다. 브룬스는 중원 배급을 시도하지만 강한 압박 앞에서는 패스 선택이 단조롭습니다. 12선 간격이 벌어져 전방 압박이 헐거워지고 중원서 점유권을 쉽게 내주며 역습을 허용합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간격이 느슨해지면 중앙 공간이 열려 위험 상황이 잦습니다. 점유율은 유지되지만 템포가 느리고 세컨드볼 대응도 한 템포 늦습니다. 후방 라인 간격 조정이 매끄럽지 않아 커버 플레이서 허점이 반복됩니다. 원정팀 즈볼레는 4-2-3-1을 바탕으로 코스톤스가 연계 마무리 모두 관여합니다. 그는 등지고 받아도 퍼스트 터치가 안정돼 빠르게 전진 전개를 이어갑니다. 은바요는 공간 인식과 운동 능력이 뛰어나 전진 수비 뒷공간을 날카롭게 찌릅니다. 오스팅은 측면서 전환과 cutback이 빠르고 공격 루트 변환이 매끄럽습니다. 중원 압박 타이밍이 정확하고 하프라인 부근서 탈취 후 빠른 전환이 강점입니다. 코스톤스 은바요 호흡이 맞으면 정비전 슈팅 각을 쉽게 만듭니다. 결국 전환 템포에서 확실히 앞서 중앙서 경기 흐름을 주도합니다. 이 경기는 압박 타이밍 중원 간격이 핵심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일선 압박이 늦어 중앙 공간이 쉽게 열리고 세컨드 대응이 느립니다. 반면 즈볼레는 코스톤스 은바요가 전진 타이밍을 맞춰 빠른 전개를 이어갑니다. 오스팅의 측면 전환까지 더해지면 수비 라인이 넓어져 대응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초반 템포는 즈볼레 쪽으로 기울고 헤라클레스는 간격이 벌어질 때마다 위기를 맞습니다. 결국 전환 속도 압박 정확도서 앞서는 즈볼레가 경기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흐로닝언 트벤테입니다. 흐로닝언은 4-2-3-1을 기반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 완성도가 높은 팀입니다. 윌름손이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전후진 리듬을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반 베르엔은 측면서 컷인 타이밍을 노려 수비 라인을 분산시키며 박스 내 슈팅 각을 만듭니다. 타하는 이선 전방 연결 고리로 짧은 패스 방향 전환으로 전진 흐름을 매끄럽게 만들고 특히 반 베르엔 돌파 이후 cutback 루트에서의 결정력이 돋보입니다. 수비 라인은 간격 관리가 안정적이며 역습 대응이 빠른 편이라 초반부터 트벤테의 전진 패스를 차단한 뒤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원정팀 트벤테 역시 4-2-3-1을 쓰지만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느슨한 문제가 있습니다. 중앙 풀백 간 간격이 벌어지며 상대 윙어 침투 시 수적 열세가 쉽게 발생합니다. 볼프스빈켈은 연계 제공권 모두 좋지만 지원이 늦으면 고립되고 로츠는 볼 운반은 좋지만 압박 강해질수록 실수가 늘어납니다. 제루키는 넓은 범위 커버를 혼자 맡아 후반 체력 소모가 크고 전환 시 세컨드 커버가 불안해 수비 리듬이 흔들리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결국 이 구조는 침투 중심의 팀에게 취약한 형태입니다. 이 경기는 하프스페이스 타이밍 싸움이 핵심입니다. 흐로닝언은 반 베르엔의 컷인 타이밍이 좋고 타하의 전진 패스까지 맞물리면 박스 내 유효타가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트벤테는 전환 구간에서 간격이 벌어지고 윙백 복귀가 늦어 측면 뒷공간이 노출됩니다. 공격 전환은 빠르다 해도 세컨드 라인 커버가 불안하면 흐로닝언의 침투 리듬을 끊기 어렵습니다. 종합하면 조직력 공간 활용의 완성도에서 흐로닝언이 한 수이며 자신들의 템포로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스파르타 알크마르입니다. 홈팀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4-3-3 기반으로 중원 볼 순환 속도 전개 템포가 느린 편입니다. 리오리첸 1, 2선 연결을 맡지만 패스 템포가 일정해 압박 유도에 취약하고 반 베르어는 제공권은 좋으나 라인 간격 조절이 늦어 역습 트리거를 내줍니다. 토른스트라는 운영 능력은 있으나 볼을 오래 끌어 전환 속도가 지연되고 풀백 오버래핑 타이밍도 느려 폭을 넓히지 못하는 구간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상대 수비가 블록을 정비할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게 되고 박스 근처에서 창의적 진입이 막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세컨드볼 회수도 반 템포씩 밀려 2차 공격이 끊기며 득점 기대값이 떨어집니다. 원정팀 알크마르는 4-2-3-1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빠른 패스 전환으로 템포를 끌어올립니다. 페럿은 박스 점유 타이밍이 정밀하고 원터치로 라인 간격을 찢으며 사디크는 측면 하프스페이스를 교차해 수비 커버를 끌어내 공간을 만듭니다. 미난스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한 번의 전환 패스로 템포를 높이며 중거리 연결로 이선 침투를 연쇄적으로 이끕니다. 알크마르는 압박 회피 후 곧바로 박스 전면을 장악하는 장면이 많고 후반에도 패스 템포가 유지돼 경기 지배력이 누적되는 스타일입니다. 이 경기는 전개 속도 차이가 승부를 명확히 가를 흐름입니다. 스파르타가 느리게 빌드업하면 알크마르는 미난스의 전환 패스로 리듬을 되받아쳐 빠르게 공간을 해집니다. 라인을 올리면 사디크가 측면 스위칭으로 뒷공간을 파고들 것이고 라인을 내리면 이선 패스 순환으로 블록 사이를 파괴할 겁니다. 스파르타는 세컨드볼 회수가 느려 알크마르의 2차 공격을 허용하고 토른스트라의 전개 시간을 줄이고 풀백 오버래핑을 앞당겨야 템포를 찾지만 그 과정에서 후방 커버가 흔들리는 리스크가 큽니다. 반면 알크마르는 전후반 내내 패스 속도를 유지하며 압박 리커버리 템포로 상대 빌드업을 끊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미난스에서 디크 혹은 페럿의 세컨드 라인 침투 패턴이 결정적 분기점을 만들 전망입니다. 세컨드볼 대응도 알크마르가 더 조직적이라 세트피스 이후 실점 리스크도 낮습니다. 스파르타가 얻는 찬스는 전환 실수 파울 유도에 제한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적으로 템포 유지 라인 간격 관리에서 알크마르가 확실히 우위이며 후반 60분 이후 흐름이 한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거와 같이 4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배팅합시다. 네 번째 헬라스 베로나 인터밀란입니다. 홈팀 베로나는 3-5-2로 초반 전방 압박 템포를 끌어올리며 지오바네가 일선 압박을 열지만 후반 체력 저하가 빠릅니다.
브라다리치는 좌측 폭을 넓히지만 복귀가 늦어 뒷공간 노출이 작고 세르다르는 중원 빌드업 중심이지만 압박이 끊기는 순간 세컨드 라인이 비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전방 압박 실패 후 하프스페이스 세컨드 지역 점유가 약해지며 중거리 한 방에도 경기 흐름이 흔들리는 구조가 됩니다. 결국 베로나는 투지 기반의 전개라 강팀 상대로는 라인 체력 관리 한계가 뚜렷합니다. 원정팀 인터밀란은 같은 3-5-2지만 압박 전환 침투 흐름이 완성도 높습니다. 라우타로는 전방 하프라인 모두서 볼을 연결하고 그 순간 튀랑이 반대편 수직 침투로 간격을 벌립니다. 바렐라가 중원에서 전진 패스 타이밍을 정확히 찌르며 베로나 세컨드 라인 공백을 공략, 중거리 한 방으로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후방 빌드업도 안정적이라 압박을 흡수, 즉시 방향 전환 공간 창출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경기는 전방 압박, 뒷공간 관리 싸움입니다. 베로나는 초반 압박 강하지만 체력 소모 시 복귀 커버가 늦고 간격 붕괴가 진행됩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라우타로, 튀랑 바렐라 축이 전진 침투 중거리 전환을 이어가며 베로나의 빈 라인을 흔들 흐름입니다. 베로나가 전방 압박에 실패하면 인터밀란은 즉시 전환 침투 패턴으로 뒷공간을 파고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바렐라의 롱 레인지 전개 한 번이 결정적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 결국 조직 전환 체력 모두 인터밀란이 우위이며 베로나가 초반 기세를 내더라도 후반 주도권은 인터밀란에게 쏠릴 흐름입니다. 다섯 번째 피오렌티나 레체입니다. 홈팀 피오렌티나는 3-4-3 기반으로 볼 점유 하프스페이스 활용이 탁월합니다. 모이스킨이 중앙 측면을 오가며 하프스페이스로 내려오는 순간 전개 템포가 한층 빨라집니다. 구드문드손은 좁은 구역에서도 볼 컨트롤 전진 연결이 좋아 이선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며 파지올리는 중원 템포를 조절해 순간 전방 전환으로 리듬을 주도합니다. 그래서 피오렌티나는 하프라인에서 템포를 끌어올려 수비 간격을 넓히고 박스 근처에서 완성도 높은 마무리 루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킨 구드문드손 조합은 레체 수비형 미드필더 라인을 쉽게 흔들 핵심 포인트입니다. 원정팀 레체는 4-3-3을 쓰지만 후방 빌드업 시 수비형 미드필더가 지나치게 내려가며 전진 연결이 자주 끊깁니다. 카마르다는 타깃 역할은 좋지만 지원이 늦어 고립 빈도가 높고 테테 모렌테는 전환 타이밍이 좋아도 압박이 빠르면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라마다니가 커버링은 안정적이나 전진 패스 정확도가 낮아 중원 흐름이 막히며 템포가 느려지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측면 돌파 외 뚜렷한 공격 루트가 보이지 않고 중원 압박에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승부 포인트는 하프스페이스 장악 전진 템포 유지력입니다. 피오렌티나는 킨 구드문드손을 중심으로 중원 전방 연결이 유기적이고 리듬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면 레체는 후방 빌드업 구조가 낮게 형성돼 중원 연결이 끊기며 압박 대응이 어려운 흐름입니다. 그래서 피오렌티나는 초반 중원 압박으로 전개를 묶고 하프스페이스를 지속 장악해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템포 연결 완성도에서 앞선 피오렌티나 쪽 기대값이 더 높습니다. 여섯 번째 토리노 피사입니다.
홈팀 토리노는 4-3-3으로 지오반니 시메오네가 박스 침투 결정력 모두 탁월합니다. 순간 방향 전환으로 수비 시선을 흔들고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합니다. 블라시치는 중원서 템포를 조절하며 반대 전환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 좌우폭을 넓히고 수비 라인을 흔듭니다. 카사데이는 피지컬 기반의 압박 세컨드 회수에 능해 연결 패스까지 안정감이 있습니다. 토리노는 2-3인 축을 중심으로 좌측 압박을 유도한 뒤 블라시치가 반대편으로 전환해 공간 활용 밸런스를 잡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공간 템포 조절에서 피사를 충분히 압도할 수 있습니다. 원정팀 피사는 3-4-3으로 마이스터가 좌측 오버래핑을 자주 시도하지만 복귀 타이밍이 불안해 뒷공간 노출이 잦습니다. 트라모니는 전진 패스 시도는 좋지만 압박에 약해 전개가 끊기고 마리는 패스 정교에도 수비 가담 부족으로 측면 밸런스가 흔들립니다. 전환 속도가 느리고 세컨드볼 대응도 불안해 측면 돌파 크로스 허용이 늘어나며 이선 간격 관리가 어려워 침투 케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반 갈수록 실점 리스크가 커집니다. 핵심 변수는 측면 밸런스 반대 전환 타이밍입니다. 피사는 좌측 오버래핑 후 복귀가 늦어 라인 균형이 무너지고 그 틈을 토리노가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블라시치가 좌측 압박을 유도한 뒤 정확하게 반대 전환을 찌르면 피사 우측 라인이 즉시 흔들립니다. 이 타이밍에 시메오네의 중앙 침투와 마무리 확률이 높고 카사데이가 세컨드볼을 회수하며 2차 전개까지 이어갑니다. 피사는 미드필더 간 간격 관리가 흔들려 압박 효율이 떨어지고 후반엔 체력 집중력 저하로 수비 전환이 더 느려질 흐름입니다. 결국 전환 밸런스 완성도 모두 토리노가 우세한 구도입니다. 일곱 번째 스타드렌 스트라스부르입니다. 홈팀 스타드렌은 3-5-2나 3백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수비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중앙 윙백 사이가 벌어지는 순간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제때 막지 못하고 전방 압박 후 뒷공간이 쉽게 열립니다. 알타마리는 빠른 스피드로 압박 역습 전환에 관여하지만 복귀 타이밍이 늦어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편이며 블라는 전진 패스 템포를 잡아도 압박 시 터치가 불안해 흐름이 자주 끊깁니다. 론지에는 빌드업 연결 골이지만 측면 분산 타이밍이 늦어 전개 속도가 느려지고 튕겨 나오는 상황에서도 세컨드 수비가 느슨해 찬스를 쉽게 허용하는 흐름입니다. 결국 공격은 알타마리 개인 능력 의존도가 높아 전술적 유기성이 떨어집니다. 원정팀 스트라스부르는 3-4-3 기반으로 전환 템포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이 정교합니다. 파니첼리가 템포를 주도하며 수비 간격 벌어지는 순간을 읽어 파에스와 빠르게 연계합니다. 파에스는 돌파 침투 타이밍이 뛰어나 박스 침투 후 결정적 장면을 만들고 엘 무라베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에서 cutback 연계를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전방 압박 후 세컨드 회수 비율도 높아 상대 빌드업을 바로 끊어내며 다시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후반에도 체력 균형이 잘 유지돼 자신들의 템포를 지속합니다.
핵심은 라인 간격 관리 대 전환 속도입니다. 렌은 3백 간격이 벌어지면 하프 스페이스가 열리고 스트라스부르가 이 구간을 파니첼리 파에스 연계로 즉시 파고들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렌은 빌드업 템포 조절이 어긋나 압박 회피가 매끄럽지 못하고 전방 패스 연결이 제한됩니다. 측면 수비 간격까지 벌어지면 이선 침투를 막기 어렵습니다. 결국 라인 컨트롤 전환 템포 차이로 경기 흐름은 스트라스부르 쪽으로 기울 확률이 높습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